예, 토요일과 주일에 해당하는 직전 본문의 내용을 잠시 요약하겠습니다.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에게 가서 자기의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이적을 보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요지부동입니다. 그래서 이에 첫 번째 재앙을 내리시게 됩니다. 첫 번째 재앙은 물이 피가 되게 하는 재앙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을 마시지 못합니다. 이 재앙은 일주일을 지속합니다. 자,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가 창궐하는 재앙입니다. 그런데 이 재앙도 애굽의 술사들이 그대로 따라서 합니다. 어떻게 이런 것을 따라서 하는지 참 신기합니다. 그런데 이 재앙이 끝나도 바로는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았는데요. 이 재앙은 세 번째 내린 재앙입니다. 이로 덮이는 재앙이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이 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다른 말로도 번역될 수 있습니다. 벼룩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모기나 이 각다귀, 각다귀라는 것은 또 피를 빠는 모기랑 비슷한 곤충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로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오 년도에 나온 한국 가톨릭 교회의 가톨릭 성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를 찾아봤더니 거기는 또 모기라고 번역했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 세 번째 재앙에서 특별한 것은 이번 재앙부터는 애굽의 술사들이 따라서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기야 이 술사들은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손아귀 혹은 하나님의 손가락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 성경은 지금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이것을 번역했습니다. 자, 술사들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재앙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읽은 대로 바로는 이 재앙에도 요지부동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재앙까지 오늘 읽은 성경이 말하는데요. 네 번째 재앙은 파리의 재앙입니다. 이 재앙을 일으키면서 모세가 전합니다. 역시 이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바로가 허락하지 않게 된다면 파리떼가 기승을 부릴 것이다. 이렇게 전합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또 뭐라고 전하냐면 반면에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고센 땅은 이 파리 재앙에서 제외될 것입니다. 이렇게 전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바로가 드디어 반응을 보이는데요.
자기 나름대로 타협책을 내놓습니다. 바로의 타협책은 무엇입니까? 애굽 땅을 떠나지는 말고 그러면 이 애굽 땅 안에서 너희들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타협책을 내놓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이 타협책을 거절합니다. 거절하는 이유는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린다면은 애굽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돌로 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거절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흘길을 애굽 땅을 나가서 제사를 드리겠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겠다. 섬긴다는 말이 예배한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바로가 말하기를 그러면은 광야에 나가서 제사를 드려라. 그런데 너무 멀리 가지 말아라. 사흘길만 가라. 그리고 모세의 제안을 수락을 합니다. 자, 타협이 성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파리 재앙을 그치게 해달라고 모세가 기도하자마자 파리 재앙이 그쳤는데요. 파리 재앙이 그치니까 바로의 마음이 또 변심합니다. 그의 마음이 완악, 완악하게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못 보내겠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오늘 읽은 성경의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취할 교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애굽의 술사들의 그 능력은 한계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피와 개구리 재앙, 두 번째 재앙까지는 따라서 했지만은 세 번째 재앙, 이 재앙은 모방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능력은 일종의 속임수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본질을 변하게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변에 사이비 신앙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본질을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본질에 기초한 유형이 아닙니다. 거짓 신앙입니다. 당연히 거짓은 영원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또한 예수님도 말씀하신 대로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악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그 거짓된 자들과 그 신앙 형태의 결말이 눈에 보이듯 명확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네 번째 재앙인 파리 재앙에서 하나님께서는 고센 땅을 구별하셨다고 기록하는데요. 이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하는 고센 땅, 그리고 애굽인들이 거주하는 애굽 사람의 땅, 이것을 구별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특별하게 보호하신 것을 보여주신 일입니다. 자, 우리에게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이자 백성들인 우리 각 사람들을 그대로 그냥 살아가는 대로 버려두실 리가 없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각별하게 돌보시고 사랑해 주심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신다는 말씀처럼 우리를 그렇게 각별하게 생각하심을 우리는 신뢰해야 하겠습니다.
고센 땅에서 이 파리 재앙을 막아주신 것처럼 우리를 보호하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바로의 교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는 조금 전에 타협책을 내놓았는데요. 애굽 땅 안에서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하거나 사흘 길까지만 나가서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타협책을 내놓습니다. 자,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바로는 인간인데 감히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바로와 같은 사람이나 대단히 지위가 높은 사람이고 엄청난 권력을 가진 사람이죠. 제국의 왕이니까 엄청난 제 권력을 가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 우리는 바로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우리 각자는 또 경험과 연령이 높아지면은 우리 나름의 자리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다른 사람들, 후배들이 우리를 높여주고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 이 바로와 같이 교만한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렇게 교만해지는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자, 자신이 한낱 인간임을, 왕이니까 더 교만해지겠죠. 겸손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신이 한낱 인간임을 모르는 이런 영적인 무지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잘 모르면 교만하고 무지하게 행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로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서 발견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보다 잘 섬기고 더 잘 예배하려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걸맞게, 하나님의 위상에 걸맞게 예배드리며 순종해야 마땅합니다. 자, 우리가 이 예배라고 하는 말을, 그 뜻을, 어, 의미를 살펴본다면 어떤 뜻을 가지냐면 하나님의 가치에 합당하게 대접해드리는 일, 이것이 예배의 뜻을 풀이하면 이런 뜻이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 어리석은 바로왕처럼 무지하고 교만하게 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걸맞게 대접해드리는 참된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